안녕하세요. 민트라임입니다. 네, 제가 민트라임이라는 이름으로는 처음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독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네, 제가 민트래빗이라는 이름에서 민트라임으로 바꿨어요. 네, 이번 시간에는요. <clears throat> 문구점 다이소에서 새로 산 물품들을 소개해 볼 거예요. 네, 제가 지금 대전에 사는데 대전 색연필이 멀어요. 그래서 조그마한 문구점이나 다이소를 주로 이용해요. 근데 제가 부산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이사가는 집이 색연필과 꽤 가까워서 색연필에서 물품들을 사도 될 것 같아요. 부산에 가면 더더더 많이 올릴 거예요. 그럼 이제 새로 산 물품을 소개해 볼게요. 네, 이렇게 와플 몰드가 있고요. 젤리 몰드가 있어요. 이거는 가까이, 가까운 자운상가의 그 뭐였더라? 자운문구점에서 샀어요. 이게 젤리 여기에 만드니까 되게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까져서 나왔어요. 어쨌든 반질반질하지도 않고 푸딩으로는 별로인 것 같아요. 네, 대신 이거는 이 알약 틀에 이렇게 넣어서 만든 건데요. 다음부터는 이 젤리 푸딩은 이, 이 알약 틀로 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이걸로 만든 게 한 개 더 있는데 여기 있어요. 이게 다 여기, 여기 크기대로 만든 거예요. 네. 이거는 나중에 버릴 거예요. 너무 못생겨서. 네, 그 다음에는 이걸, 어, 이게 다이소에서 산 거고요. 이게 파란색이 한 개 더 있었는데 그건 너무 별로 안 예뻐서 이거 두 개만 샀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 주황색 앞에를 이렇게 건너뛰고 나 한, 한 칸을 여유를 남겨두고 담아놨어요. 젤리들을. 제가 여기 왜냐면 내가 이 젤리를 지금 빨강색이잖아요. 그래서 말리고 있는데 빨주노초 파남보로 이렇게 빨주, 노초, 파, 남 어, 이거를 없애고 보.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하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네, 이거는 오렌지 토핑이고 이거는 레몬 토핑, 이거는 키위 토핑이에요.
네. 그리고 이것들은 종류별로 놨어요. 근데 이거하고, 아, 죄송합니다. 이거하고 이거 두 개하고 같은 종류인데 여기 세 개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거 두 개만, 아니 이거 세 개만 이렇게 분류를 해서 놨고요. 이거는 소개해 드렸는데 제가 만든, 제가 생각해서 만든 제 출처고요. 제가 생각해서 만든 바다 무스 젤리예요. 이거는 투명 젤리고요. 이건 아까 전에 말했고, 이것도 말했고, 이거는 이걸로 만든 거예요. 네. 그리고 우드락 본드. 이 우드락 본드는 장대동에 있는 사마문구에 샀어요. 원래 여기 상가에도 사마문구하고 자문구가 붙어 있는데 거기에는 이게 안 파는 것 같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이거를 샀고요. 이것만 산 게 아니겠죠. 네, 이렇게 학용품들을 샀고요. 이거 자예요. 십육, 십육 센티미터 자예요. 너무 예뻐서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수정 테이프고요. 필요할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이것까지 이 네 개를 문구점에 샀어요. 이거는 이렇게 돌리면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 도, 뒤로 돌려야지 소리가 나고요. 앞으로 다시 돌리면 똑같은 소리가 반복돼요. 일단 그러니까 일단 돌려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시계도 안에 붙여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본드인가 봐요. 본드 같은 거고요. 이게 시계 있는 거고요. 이게 진짜 시계예요. 그래서 이거를 조립해가지고 붙이는 거죠. 이건 안에 넣고 이거 고리만 바깥으로 빼가서, 아니 키트만 바깥으로 빼서 이렇게 돌리는 것 같아서 너무 예뻐서 샀어요. 제가 전에는 이걸 만들었었는데 더 어려운 게 만들어지고 싶, 만들고 싶어져서 이걸로 선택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 마지막으로 매니큐어예요. 네. 원래 제가요, 베이스 젤하고 top gel, 젤 primer, clear gel, 램프, 젤 cleanser, 플레이 네일, quick dry 드로, 도트봉이나 도트펜, 투명 매니큐어, wood stick, cubic, base coat 하고 top coat 이거 그 다음에 네일 스티커 화이트 매니큐어를 이렇게 사고 싶었어요. 근데 다이소 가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탑코드고요. 이거는 그 스피드 드라이예요. 이게 진짜 빨리 마르고 이렇게 반짝반짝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 색, 이 두 색은요, 약간 과일, 상큼한 과일을 어, 흉내 내었어요. 네, 이렇게 됐고요. 여기 안에는 이 스티커, 네일 스티커와 이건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이거는 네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일 단계는 이거 이렇게 손톱 가는 거, 이 단계는 이거 울퉁불퉁하는 거를 없어주는 거예요. 없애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단계는 잘 모르겠고요. 사 단계가 손톱 이렇게 하면 반짝반짝이는 거예요. 윤기 나는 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아, 이게 부드럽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반짝이게 하는 거. 네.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서 이게 천 원인가 오백 원인가 그 정도였어요. 그래서 되게 싸서 샀어요. 네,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젤리 만드는 거를 올릴 건데요. 이 젤리 몰드에 할지 이, 아, 일, 이, 삼 번, 일, 이, 삼, 사 번으로 정해주세요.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 이게 사 번이에요. 네, 여기 밑에 제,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꼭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민트라임의 첫 소개였습니다.